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오늘은 님을 한번 볼게요. 우리는 전 시간에 김우태 씨에 대해서 한번 배웠습니다. 김우태 씨는 어떻게 한다고요? 김, 우, 태, 띄고 씨라고 배웠습니다. 관직명이나 호칭은 이름에서 떼어줘야 된다고 했어요. 똑같습니다. 님도 띄워줘야 됩니다. 님도 띄워줘야 됩니다. 님을 붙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요새는 인터넷 세상이니까 아이디도 많이 쓰잖아요. 뭐 41274님 할 때도 띄고 님으로 써주셔야 되는 거죠. 또 편지 쓸 때, 우편을 보낼 때도 뭐 예를 들어 정우성 귀하 할 때도 띄고 귀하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겁니다. 님은 붙이지 말고 꼭 이름 다음에 님 쓸 때는 꼭 띄워주는 걸로. 근데 님이 또 붙을 때도 있어요. 그건 다음 시간에. 안녕.